싼 게 비지떡이란 말은 모두 옛말. 품질은 올라가고 가격은 한없이 내려온 봄맞이 대박 할인 현장 속으로 떠나봅시다. 첫 번째로 찾아온 이곳은 경기도의 한 가구 할인 매장. 어머나 깜짝이야. 근데 이 긴 줄의 정체는 뭐예요?
네, 이 줄이 행복줄이에요, 행복줄.
1,000원의 행복을 즐기는 방법.
일단 1,000원을 내면 이렇게 가짜 돈으로 바꿔주는데.
단돈 1,000원으로 가구를 살 수 있는 행사를 진행하고 있고요.
응? 1,000원에 가구를 살 수 있다고요? 사실 확인에 나섰는데, 그런데 보이시나요? 정말 모든 가구가 단돈 1,000원!
그 수익금을 복지기금으로 돌려주기 위해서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기회를 놓치면 땅치고 후회하겠죠. 매장은 이미 사람들로 꽉 찼는데 행사 전 가구 탐색은 기본 중에 기본.
50만 원 정도 이상은 할 것 같아요.
자, 마음에 드는 가구를 찾았다면 1,000원 응모권을 꼭꼭 붙여주고,
책장하고 침대하고 소파하고.
여기 붙이신 거를 이제 다 같이 모이셔서 가위바위보를 해서 1등이 이제 1,000원에 이 가구를 가져가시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몰린 만큼 만약을 대비한 안전선까지 등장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윤혜연, 김나연. 자,
자신이 호명되자 기다렸다는 듯 나오는 사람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응? 여기저기서 가위바위보 하는 진풍경이 펼쳐지는데, 치열한 예선전을 치러야 결승전에서 가구를 손에 넣을 수 있다고. 정말 대단들 하세요. 자, 이제 본선만이 남았는데 지켜보는 가족들도 초조하긴 마찬가지.
가위바위보!
아, 지금 1,000원장 탔어요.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앞에 봐주세요. 46대 2에 어느 분이 결승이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46대 2의 경쟁률을 뚫고 결승전에 오른 가위바위보계의 신동.
아들 화이팅! 먹어!
과연 이 한판의 승자는? 기뻐 어쩔 줄 몰라 하는 어머니. 아유, 진정하세요.
너무 좋아요. 식탁요, 4인 식탁. 네, 너무 아쉬워요.
이런 영광스러운 순간은 사진으로 남겨둬야 하는 법.
제 겁니다.
가구 위에 남겨진 건 가위바위보 달인들의 연락처뿐이고,
엄청 좋죠. 배도 안 고파요? 밥도 안 먹었는데.
이제 가구를 가져갈 일만 남았는데 가구 실을 공간은 어떻게든 만들어낸다고?
어떻게든 실어봐야 되겠죠.
기분 어떠세요?
아, 1,000원 행복이라는 게 이런 게 아니겠습니까? 기분 좋습니다.